안녕하세요. 서빙고 클래식입니다. 디자인까지 고려한 서빙 로봇을 찾으시나요? 유려한 곡선미의 서빙고 클래식을 만나보세요. 파인 다이닝을 위한 고품격 디자인. 뷔페, 패밀리 레스토랑에서도 안전, 안심. 아이들과 함께하는 키즈존도 오케이. 후면 풀 커버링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 모드, 메뉴, 테이블 등 사용 환경에 맞춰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해요. 대용량 배터리 탑재로 혹시 중간에 꺼질까 걱정할 필요 없는 서빙고 클래식. 의전 행사에서도, 호텔에서도, 다이닝 바에서도 멋지게 활약하는 서빙고 클래식. 이제 여러분의 매장에 서빙고 클래식이 찾아갑니다.